곳곳에서 터져 나오는 비난과 고성이 들립니다. 한 사람이 물고기 배를 가르자 배 안에서 동그란 납이 나오는데요. 다른 물고기 배를 갈라보자 아까와 마찬가지로 납이 들어있습니다.
Call the cops! Call the fucking cops! Fucking piece of shit!
이 사람들 건들지 말고 당장 이곳을 떠나시오라고 감독관이 말합니다. 부정행위를 걸린 사람의 표정이 아주 볼만한데요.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열렸던 오하이오 낚시 대회 이리호 월아이 트레일 토너먼트. 이 대회에 참가한 사람 중 제이콥 루니언과 그의 팀 체이스 코민스키가 잡은 물고기의 무게를 올리기 위해 물고기 배 안에 납덩어리를 집어넣은 것입니다. 이들이 대회에서 우승해 받은 돈은 이만 팔천칠백육십 달러, 우리나라 돈으로 약 삼천칠백오십사만 원인데요. 이들이 잡은 물고기 월아이는 한 마리당 약 일 점 팔 킬로그램이 나가는 것이 보통입니다. 그러나 이들이 잡은 물고기 무게는 약 삼 점 이 킬로그램이 나갔다고 하네요. 거의 두 배에 달하는 무게의 의혹이 제기되자 감독관 제이슨 피셔가 의문을 해결하기 위해 물고기 배를 가른 것입니다. 결국 이 둘은 지난 월요일 법정에 서게 되었는데요. 이들은 결국 육 개월에서 일 년의 징역형과 삼 년간의 낚시 면허 정지 처분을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공개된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이들은 부정행위를 한 게 아니다. 물고기가 너무 배고파서 저 납을 먹은 것뿐이라고 조롱하거나 화내는 감독관의 모습을 보고 저 남성을 냅다 꽂아버릴 것 같은 모습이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. 대회에서 일 등을 거머쥐기 위해 양심을 팔아버린 두 사람. 결국 자신들의 행위에 걸맞은 대가를 치르게 되었네요.